네.
어, 뭐야 이거? 이 사람 머리가 없어요. 뭐지? 뭐야? 왜 머리가 없지? 아니요?
뭐, 뭐야, 이 사람?
응?
뭐, 어, 머리가.
어? 머리가 없어.
시청자분들을 위한 특조.
아! 오. 아, 이거 소리 너무 커요.
이게 장난이 아닌데?
어.
나만 렉 많이 걸려요?
아, 귀 터질 것 같아요.
쏘지 마세요.
소리 줄여야겠다. 아니다. 와. <laughs> 저 여기다 구걸했어요. 팔로우랑 구독. 이쁘죠? 잘 만들었죠? 이쁘죠? 제거 트위치 그거랑 똑같이 그렸어요.
오.
이제 이게 제 캐릭터가 됩니다. 나 이제 볼 수 있어, 내 거 캐릭터.
<laughs> 네, 그거 하면은 저가 친구, 지인 찬스.
내 거 그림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지인 찬스, 오케이, 오케이. 와, 뭐야. 와, 이분 되게 열심히 하셨다.
이다.
오! 귀 아파. 꺼요. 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어, 초록사탕님 죄송해요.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껐습니다. 스트라이크.